이야, 이거 씨 화면, 와, 뭐, 와, 야, 이거는 뭐 극장인. 감독님, 여기 팝콘 하나 추가요. 칠 시리즈 개봉 박두.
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팀장입니다. 와, 오늘 또 엄청난 장소에서 여러분께 컨텐츠로 인사드립니다. 양쪽에 보이는 차량은 바로 드디어 공개된, 실물로, 진짜 영상 말고요, 실물로 공개된 BMW 칠 시리즈 풀체인지 차량들입니다. 여기 보시는 차량은 바로 가솔린 기반의 칠사공 아이, 이쪽에 보시는 차량은 바로 칠 시리즈 기반의 전기차 i seven 차량인데요. 오늘 이 영상 촬영하려고 제가 특별히 BMW 코리아에서 BMW 차량 또 많이 출고시킨다고 이렇게 또 초청받아서 제가 이 행사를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메인 차량인 이 차량들 한번 소개하는 오늘의 컨텐츠는 리스왕이 왔다 왔다 왔다. 자, 또 제가 어, 엑스 식스를 소유했던 오너였고, 또 어, 지금 이 신형 차량을 지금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당당히 섰는데, 지금 보니까요, 유명 그 차량 유튜버 분들이 다 이 차량들 지금 이미 업로드를 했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또 차량을 하는 영업사원으로서 또 영업사원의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실제로 차량을 출고하는 사람답게 한번 저의 주관적인 느낌, 그리고 이 차량 정보, 사전 계약 출시 같은 부분들을 좀 여러분께 안내할 테니까 채널 고정하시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소개하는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가솔린 기반의 칠사공 아이고요. 이번에 칠 시리즈는 구형과 달리 short body, long body, long wheelbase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딱 단일, 어, 바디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칠 시리즈와 칠 시리즈 전기차가 거의 동일한 바디를 쓰고 있다고 해요. 야, 근데 아까 이거 공개 행사를 제가 참관했는데 딱 공개가 될 때 여기 제 눈길을 바로 사로잡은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두 줄에, 이 두 줄의 데이라이트, 여기 두 줄로 된 이 윗부분, 특히 이 여기 안에 보니까요, 보석이 그냥 들어가 있어요. 저는 처음에 다이아몬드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더라고요. 바로 이 크리스탈로 유명한 스와로브스키 제품 크리스탈이 적용된 아, 이 데일라이트, 이게 막 번쩍번쩍 진짜 조명을 받으니까 그냥 보석을 박아 놓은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고, kidney 그릴, 야, 비엠더블유 상징이죠. 거의 뭐 붙었고요. 딱 적당한 크기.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kidney 그릴 주변이 불이 들어오는 바로 kidney 그릴 Iconic Glow. Iconic Glow는 뭐였습니까? 원래 그릴 안에 어, 엑스 식스처럼 불이 들어오는 기능이었는데 칠 시리즈는 더 나아가서 이 외곽 테두리가 불이 들어오는 방식을 채택해서 이게 아, 존재감을 더욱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크리스탈이 적용됐다면 아랫부분은 칠 시리즈니까 당연히 뭐 레이저 라이트 넣어줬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바로 adaptive 엘이디가 들어간, 이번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빠졌다고 하는데 이게 더 성능이 아마 좋은 건지는 추후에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앞에 범퍼도 이게 M팩인데도 뭐 하이 글로시한 부분, M팩 요 인테이크 런 부분들이 기존의 M팩과는 조금 디자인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약간 이쪽으로 해서 V자로 가운데 모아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 기존 디자인과 차별화되는 부분인 것 같네요. 이번에 전시된 차량들이 좀 팔 시리즈도 무광이고요. 이 칠 시리즈도 무광 그레이를 채택했는데 약간 파워돔 스타일의 이 가운데 굴곡진 부분, 그리고 아일랜드 방식의 이 본네트가 좀 인상적이네요. 이걸 이렇게 열면 <laughs> 될 것만 같은 그런 거고, 비엠더블유 엠블럼이 진짜 주먹만 해였습니다. 상당히 커진 부분에서 존재감을 강조하고 있고, 진짜 이번에 S클래스 진짜 그냥 후드려 패려고 비엠더블유에서 진짜 이 악물고 만든 그런 느낌이 물씬 듭니다. 차량의 옆면인데요. 지금 옆면을 보고 이게 지금 투톤도 이번에 나온다고 해요. 여기 지금 캐릭터 라인을 중심으로 투톤 디자인도 individual로 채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그 C 제품을 한번 영상으로 보겠는데 그때 든 생각이 뭐냐, 와, 비엠더블유가 이제 롤스로이스를 따라하는구나. 롤스로이스 느낌이 난다. 아, 롤스로이스 오너분들은 인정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의 느낌은 그랬어요. 제 느낌은 그랬고, 이 바디가 오, 굉장히 그래도 좀 커요. 크고 요런 이제 사이드 미러 요런 부분들, 또 이게 M팩이라서 M팩 엠블럼 있고, M팩 하면 뭡니까? M버전 휠이 진짜 이쁘지 않습니까? 아, 진짜 이번에 야, 브리지스톤에 이게 이십 아마 일 인치로 제가 알고 있는데 보통은 세단에 십구 인치만 들어도 크거든요. 제네시스나 이런 게 가장 큰 사이즈가 이십 인치인데 지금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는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돼 있습니다. 이거면 원래 에스유브이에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하지만 세단에 이렇게 적용된 거는 존재감을 더 강화했다. M버전 파이브 스포크 이 휠의 당당한 모습. 아, 휠 자체도 너무 멋있네요. 이거 손잡이 한번만 비춰봐요. 진짜 이 손잡이가 디자인 특이합니다. 안에가 그냥 이렇게 뚫려 있고, 이제는 여기에 피피에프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당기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도 여기 넣어서 당겨도 되고, 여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문이 열리는 이런 방식을 채택한 이번에 풀 체인지 신형 칠 시리즈입니다.
당연히 좋은 차에는 들어가 있는 soft clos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 특히 BMW 세단의 이 C-pillar 부분이 이렇게 꺾여 있는 모습, 요게 바로 Hofmeister kink라는 비엠더블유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부분인데, 요게 또 어떤 크롬 부분으로 요 부분을 마감을 해놨고, 여기 보시면 여기 삼각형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벤츠 스타로고에 아마 대항해서 비엠더블유에서 지금 미는 그런 문인 것 같아요. 요게 나중에 보시겠지만 엑스 세븐 tail lamp 쪽에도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 BMW tail lamp, 이 rear tail lamp에도 이런 문양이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와, 뒷모습 왔는데, 와, 진짜 이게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는 몇 번 접했거든요. 진짜 실물이 다르네. 야, 여기 지금 면발광되는 tail 라이, tail lamp 부분이요. 이거는 칠 시리즈가 아닌 것 같아요. 마치 어, 엑스포나 뭔가 이 X 시리즈의 그런 뒷모습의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고, 여기 레터링도 이 칠자가 더 커요. 예, 칠자가 더 큽니다. 예. 딱 칠사공와 이런 부분으로 적용해놨고, 지금 뒷모습 보면은 이 뒷범퍼와 트렁크의 다 이 부분이 엄청 나와 있어서 이게 볼륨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뒷 범퍼 아마 모습만으로도 야, 이게 무슨 장갑차인지 탱크인지 칠시리즈인지 그런 부분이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지금 굉장히 두툼한 근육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랫부분은 엠팩 특유의 두툼한 이 디퓨저, 그리고 어? 어? 어디 갔지? 어? 여러분, 없어요. 머플러가 없습니다. 예, 머플러가 없어요. 머플러가 보이지 않는 그런 후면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는데, 아마 전기차와 이 디자인을 공유하다 보니까 이 머플러를 아마 밑쪽으로 따로 숨긴 것 같습니다. 야, 이번에 디자인이 야, 진짜 이악 물고 만들었습니다. 와, 야, 이렇구나. 여기에 보시면은 가운데 트렁크 버튼을 누르시면 전동으로 열리고요. 우와, 트렁크가, 세단 트렁크가 여기까지 올라가네요. 야, 공간이 엄청 큽니다. 지금 보면은 야, 이거는 입구가 보통은 세단은 여기부터 시작하는데 지금 거의 끝부분부터 지금 트렁크 공간이 열리고, 안에도 진짜 이 정도면 뭐 에스유브이급 적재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둘러보겠고요. 오늘의 메인 이벤트 바로 칠 시리즈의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Experience unique moments, giving me the freedom to relax and to broaden my mind, inspiring me to grow with the
드디어 메인 이벤트입니다. 차량의 실내 왔습니다. 야, 이거 시트 조절 버튼이, 야, 뭐 이거는, 뭐 이거 거의 문 쪽으로 왔는데요. 원래 이렇게 시트에 달려있는데, 차, 여러분 미쳤습니다 진짜. 야, 커브드 디스플레이, 십이 점 삼 인치의 계기판, 십사 점 구 인치의 컨트롤 디스플레이. 와, 터치도, 오, 야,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되고, 와, 이거 그래픽 미쳤다. 야, steering wheel M팩인데 D컷이 들어가네요. 이 줄이 들어간 ambient가 들어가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알칸타라 소재 headlining. 야, 이거는 카본이야 뭐야 이거. 와, 대시보드 소재명 밑에 이거 발광되는 ambient. 와, 이게 뭡니까? 컵 홀더 뭐, 오, 기어 knob가 와, 크리스탈 C네요. 야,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야, 이거 기능들, 와, 이거 steering wheel 옆에 door trim, 바우어 윌킨스 스피커. 야, S클래스 난리 났습니다. 어떡합니까? 이거 보이십니까? 패턴? 이번 약간 자주색 빛깔의 시트인데 이 푹신함이나 이런 무늬 자체가 저도 촬영을 한다면 S클래스보다 아, 칠 시리즈 지를 것 같네요. 자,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와, 삼십일 점 삼 인치의 팔 케이 파노라마 이 디스플레이, 그리고 스포츠 시트에 넉넉한 legroom, 여기 보이는 터치식, 와, 이런 버튼들, 심지어는 자동으로 문을 닫을 수 있는 이 버튼들까지 이번 칠 시리즈 미쳤습니다. 여기에까지밖에 못 보여드리는 게 너무 한스러울 뿐이고요. 다음에 실제 차량을 출고하게 되면은 제가 자세하게 한번 리뷰하겠습니다. 칠월 칠일부터 사전계약 개시, 올 연말 출시니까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저 리스왕 김창에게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른 출고, 예, 색깔 맞춰가지고 서비스 빵빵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안녕히 계십시오.